할렐루야. 자, 모든 성경 3장 16절 시리즈. 자, 오늘은 로마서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진주 같은 그 말씀 속에 귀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자, 로마서 3장 16절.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자, 오늘 짧은 절이죠. 자, 우리 하나님께서 흙을 빚어서 사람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먼저 이렇게 아담님을 창조하시고 또 아담님의 갈비뼈를 취해서 이브님을 창조하셨는데요. 그런데 이 간교한 뱀이 이브님을 유혹을 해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하신 선악과를 먹도록 이렇게 유혹을 하고 죄를 짓게 해서 또 2차적으로 이브님이 그 남편 아담님을 또 아담님에게 또 이렇게 선악과를 먹게 해서 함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인류가 최초로 죄를 짓도록 유도한 것이 사단인데요. 자, 그런데 이 사단이 무서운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기 쉽게 아주 무서운 뱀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아주 흉측한 어떤 그런 괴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서 우리를 미혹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어떻게 보면 아주 젠틀한 모습으로 이렇게 고상하게 이렇게 접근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도록 이렇게 그런 방법으로 찾아와서 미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가 자기 말을 잘 듣고 죄짓기 쉬운 사람을 이렇게 알고 이렇게 이브님을 먼저 선택했고, 그리고 2차적으로 또 이브님의 말을 잘 듣는 이 남편을 또 이렇게 죄를 짓도록 이런 방법으로 해서 죄를 짓도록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마귀가 아담님을 먼저 이렇게 미혹을 했더라면 거절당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브님이 먼저 죄를 짓게 하고 다음에 남편이 이렇게 말씀을 어기게 해서 넘어지도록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도 이렇게 사단은 자기 말을 잘 듣고 자기 말에 잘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을 알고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넘어지게 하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또 넘어지도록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 죄라는 것은요, 이 죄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인데요. 이 하마르티아, 이 죄, 하마르티아의 이 의미는 과녁을 벗어나다. 화살이 이 과녁을 빗나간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빗나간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인데요. 인류가 이 죄의 결과로 이렇게 말씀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창세기 3장 19절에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면서 남성들은 이렇게 노동을 해서 일을 해서 땀 흘려 수고해서 먹을 수 있게 하셨고, 여성은 해산의 수고를 해서 아기를 낳는 이런 어떤 징계를 받았듯이 이렇게 죄의 결과는 사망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브님의 이 원죄로 말미암아 오늘날 모든 후손들이 이렇게 원죄를 가진 죄인이 되었는데요. 그것은 백인이나 흑인이나 황인이나 다 이렇게 우리가 죄의 어떤 DNA가 다 흘러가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3장 16절 그 앞에 9절로 12절에 보게 되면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다 죄 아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죄 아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인간은 이렇게 혈통적으로 다 죄인이고 의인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선을, 진정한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뭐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강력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인간이 설마 그렇게까지 뭐 이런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 세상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전쟁이나 어떤 뭐 파괴나 죽음 이런 것들이 옛날 그 왕정시대 때부터 그 잔혹한 왕들 보세요. 얼마나 처참하게 잔혹한 살인을 많이 했습니까? 오늘날 21세기에도 푸틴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을 죽였습니까? 그리고 스스로 자칭 선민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 그 가자 지구에 그리고 민간인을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여러분, 교회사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캐톨릭에서 15세기, 16세기 이때 종교개혁자들을요, 최소한 5만에서 많게는 10만 명 정도 이렇게 엄청난 마치 마녀 사냥하듯이 종교개혁자들을 박해하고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말하고 구원을 말하는 캐톨릭에서 그렇게 엄청난 핍박을 했을까요? 그래서 17세기 초에 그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약 102명입니까? 그래서 그런 인원들이 이렇게 배를 타고 신대륙 그 미국으로 건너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면 세상 독재자가 악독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말하는 사람들이 어쩌면 그렇게 표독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 가까이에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변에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 믿는 자라고 하면서 교회 집사님이고 권사님이라고 하면서 보면은 정말로 교만하고 참 못됐잖아요. 못된 사람들이 많잖아요. 물론 선한 분들이 더 많지만. 참 그래서 말씀합니다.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다고 이렇게 하는 말씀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그런 사람들이 여전히 죄의 지배 아래 놓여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3장 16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자, 이 말씀처럼 죄의 결과로 이렇게 모든 인간은 파멸을 당하는 것이고 고생이 그 길에 있다는 것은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그렇게 고생이 따른다는 것인데요. 그 자체가 이미 형벌을 받은 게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17절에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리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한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죄를 짓게 되고 진정한 평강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19절부터 이제 뒤에 보게 되면 모든 인간은 죄인인데 이 죄를 씻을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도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모든 인간들이 자기 수양이나 어떤 자기 선행이나 업적이나 이런 것으로 자기 죄를 가리움 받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님의 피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오늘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제가 무슨 우리가 뭐 형법을 뭐 어떻게 죄를 짓는다든지 살인이나 강도 이런 죄 안 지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뭐 감옥에 갈 뭐 그 정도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이 100% 항상 선한 생각만 하고 살았습니까? 항상 100% 선하고 의로운 말만 하고 그렇게 사셨습니까? 어린아이들도 보면은 뭐 서로 질투하고 욕심내고 빼앗고 막 싸우잖아요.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자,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는 우리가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평강의 길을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사람들은 뭐 저와 여러분들 다 누구나 알 것 없이 우리 안에는 때로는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이 다 있습니다. 겉보기에는요 평강을 가진 것 같아도 그 속에는 불안이 있고 또 평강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런 환경 속에서 저 사람이 뭐 평강이 있을까 하지만 마귀가 빼앗지 못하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영적인 평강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오직 의로우신 예수님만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영원한 평강의 길을 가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3장에서요, 사도 바울님이 이러한 모든 사실을 통해서 그 로마서 3장 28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므로가 중요한데요. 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평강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우리가 다 이렇게 연결될 때 평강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그 십자가의 피를 알게 될 때 진정한 평강의 길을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바로 평강의 길 교회고 우리는 평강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꾸만 이제는 어두움을 벗어내고 어둠을 물리치고 평강의 길을 가려고 여러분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떠한 환경에 있더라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붙들고 영생의 길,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평강의 길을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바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그 사실에 여러분이 꼬꾸라지고 넘어질 때 바로 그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의로우신 예수님의 그 피를 우리가 영적 수혈받아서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여러분, 이제는 이 땅에서도 평강의 길, 또 하늘에서도 영원한 평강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한번 기도할 때에 오직 예수님의 이 보혈로서 저의 원죄, 자범죄, 고범죄 이런 모든 죄를 다 씻음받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영원한 평강의 길을 가는 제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 한번 부르시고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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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스스로 표범이 그 반점을 지울 수 없듯이